차 통제하고 일로 가. 장교에게 있어 부대원들과의 나눔과 배려는 전투력 상승에 크게 일조한다고 믿습니다. 물론 봉사활동으로 인해 군인이 사회와 동떨어진 집단이 아닌 사회에 크게 공헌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가장 보람됩니다.
저희 육군 삼사관학교에서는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을 나가고 있습니다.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무시하기보다는 저희가 조금 도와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도 똑같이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돼 보람 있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.
일 소대는 분리수거장, 이 소대는 창고, 삼 소대는 화장실, 사 소대는 조리실 청소하면 돼. 다 각자 해쳐!
사관 생도 전에는 이런 봉사활동 기회를 갖는 게 쉽지 않았는데 여기 육군 삼사관학교 와서 이런 봉사활동을 하니까 되게 보람차고 기분이 좋습니다.
봉사활동을 통해서 어, 자기가 한테 성숙될 수 있는 그런 인성 및 품성을 가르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. 어, 임관해서 소대장으로 임무 수행하고 중대장 또 그 위에 갈 텐데 낮은 위치부터 좀 생각하고 이제 베풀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어, 너무 좋고 고맙지요. 어? 나라 지키는 것만 해도 힘든데 저 이런 시설에 와서 도와주는 거 진짜 고맙습니다.
이러한 봉사활동을 통하여 저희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을 도와줌으로써 좀 더 민군관계가 발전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봉사활동을 통해서 부대원들과의 단합과 화합을 이루고 싶습니다.
틈틈이 봉사활동을 계속할 것입니다.
계속 꾸준히 할 것입니다.
죽는 그날까지 끝까지 봉사활동할 것입니다. 그 나눔이라는 거를 계속해서 배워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